자녀들이 부모님들을 존중해드리길 원하는 그 마음이 있으시면, 그러면 부모님들께서도 당연히 자녀들의 생각을 존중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에 마음과 마음의 나눔이 있고요. 여기에 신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재산이 뭔지 아십니까? 노하우가 아닙니다. 기술이 아닙니다. 누군가로부터 받는 신뢰입니다. 누군가로부터 받는 존중입니다. 그게 우리 삶의 힘입니다. 여러분 이전 세대나 여러분의 세대 또 다음 세대가 이렇게 서로 존중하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받아들여서 이 어려운 시대를 넉넉하게 이겨나가시는 아름다운 가정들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에게서 배웁니다. 서로에게 가르쳐주고 서로를 신뢰하고 마음과 마음을 나누면서 한 가정의 복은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이는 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에 금사슬이니라. 우리 인생의 아름다운 관을 쓰는 지름길을 원하시면 부모님을 존중하십시오. 그분들의 이름대로 이제는 살아가실 수 있도록, 그분들의 이름이 가치 있게 여겨질 수 있도록 그렇게 대우해 드려야 합니다. 삶의 방식조차도 때로는 마음에 들지 않겠습니다만 그 방식을 부모님의 방식으로 존중해 드리십시오. 목에 금사슬을 거는 인생을 사시려면 그렇게 하십시오. 부모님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존중받습니다. 자기 부모님 존중하지 못하는 사람을 세상은 존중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칠 절을 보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자시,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원리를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람들에게 그렇게 못나 보이는 부모님을 통해서도요, 온 세상을 살리는 위대한 존재를 끌어내십니다. 일자무식의 부모님에게서도 온 세상이 알아야 하는 지식체계를 만들어내는 위대한 존재를 만들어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원리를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와 교훈을 배웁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부모님을 업신여기지 않습니다. 동시에 자녀를 업신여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업신여기시거나 거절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대하는 방식이 다르고 자녀들을 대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이 기초적인 원리를 잘 아셔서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복과 기쁨의 꽃이 피어나는 귀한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